자, 잠실 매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좀 오전에 일찍 좀 출발을 해서 준비를 했다는 점. 오전 시간이기도 하고 비도 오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거, 그래도 로또는 사야 된다는 거. 저는 올라오면서 바로 로또를 구입을 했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저한테 과연 어떤 번호가 들어왔는지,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찍으러 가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이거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 어디로 가지? 뒤에 보이시죠? 뒤에 보이는 곳이 잠실 매점입니다. 자, 잠실역 8번 출구 앞에 있어요. 비가 와가지고 이거 어디에서 찍어야 돼? 오늘 비가 제법 온다고 하죠. 아니 근데 이거 어중간하네. 내가 우산을 써야 되는지 이거 우산 안 써도 될까? <laughs> 이 정도에서 해야겠네. 지금 보니까 또 뒤에 사람이 없죠. 오늘은 좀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원래 여기 항상 이렇게 줄 서서 구입을 하는데 이곳이 잠실 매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1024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 여기 보이나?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방화동에 있는 미나식품에서 구입한 영상이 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보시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잠실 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곳 잠실 매점도 지난주에 제가 알기로는 2등 당첨자가 나왔어요. 자, 요 근래 이제 잠실 매점이 이제 슬슬 다시 또 이제 기지개를 좀 피고 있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자, 이번 주 또 한번 기대를 해보죠. 로또 1024회 잠실에 있는 잠실 매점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이렇게 비 오는데 여러분들 비에 대한 좀 대비도 좀 해 주시고, 뭐 저 한방컷이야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아시잖아요. 로또 발매가 중단되지 않은 이상 저는 어떻게든 <laughs> 로또를 구입을 합니다. 만약에 로또가 중단되면 내가 그냥 만들지 뭐, 그냥 내가 막 만들 수가 없구나. <laughs> 여러분들 이런 광경 지금 처음 보실 것 같은데 너무 사람들이 한복판인데 저 그냥 찍고 있어요. 철판 깔았어, 한방컷. 미쳐가지고. 쪽팔린 건 잠시뿐입니다. 우리에겐 로또 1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쪽팔린 건 잠깐이야. 어떻게 해서든 1등이라도 해야지. 아따, 근데 여기 시끄럽네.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아, 벌써부터 번호를 유추해 내셔야 되나? 자, 오늘 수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여러분들 이제 번호를 유추해 낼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조금 일러요. 자기가 뭐 확신을 하다면 이제 벌써 번호를 조금 유추해 내셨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주 후반까지 좀 봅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맨날 이렇게 명당만 다니고 있습니다. 명당이라고 해서 꼭 저한테 1등 번호를 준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는 곳이 명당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조금 긍정적으로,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 복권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길 바래요. 저처럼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많이 사다 보면은 승질만 더 나고 이거 통장 바닥나요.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1,000원만 사도 될 사람은 되거든. 조금씩만 사시고, 제가 자동 번호를 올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올려드리는데 도움이 안 되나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 똑같이는 구입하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만의 방식대로 번호를 쏙쏙 뽑아 가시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 잠실 근처에는 제가 앉아서 번호를 볼 만한 곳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네 가서 번쩍 해야겠어요. 서울 랭킹 2위 잠실 매점입니다. 잠실 매점 이곳에서 저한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보러 가시죠. 하나, 둘, 셋, 까트! 자, 집 근처로 왔는데 이 비가 멈추질 않아. 그리고 앉아있을 곳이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다 젖어가지고 앉을 수도 없고, 그래서 서서 보는 걸로. 뭐 앉아서 보나 서서 보나 어차피 번호는 똑같은 거. 천장이 퍼래가지고 이거 색깔도 퍼렇게 나오겠네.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 그리고 3연번 요거 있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장에서 약간, 자, 5의 배수, 자, 25, 30, 35번. 아, 잠깐만, 요즘 5의 배수, 잠깐만, 옥구수가 요즘 잘 보였나? 아, 좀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된 것 같긴 한데, 잠깐 여기서 잠깐 제가 언급을 했다는 것은 뭐 그 근처도 안 간다는 <laughs> 얘기인데 또 혹시 몰라요. 또 이번 주 혹시 모르는 걸로. 자, 세 번째 장에 3연번이 있네요. 자, 25번, 26번, 27번 이렇게 세 개. 자, 확실히 3연번은 뭐 믿고 걸러야지. 아니, 비가 갈수록 더 오는 것 같아. 엄마, 더 떨어지네. 와, 더 떨어진다, 더 떨어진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더 떨어진다. 비 온다, 홍수 난다 이거. 아, 빨리 도망가야겠네. 아, 마지막 장에 또 3연번이 하나 있네요. 자, 13번, 14번, 15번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아, 그런데 제가 지금 조금 이렇게 대충 훑어보니까 연번들이 좀 많이 보이더라고. 첫 번째 장에만 봐도 뭐 18, 19번 있고 41, 42가 보이고. 자, 그렇다면 이번 주 연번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아, 잠깐만, 그러면 안 나온다는 얘기인데 내가 얘기해가지고.
아니 비가 더 쏟아져가지고 이거 내 목소리가 들리나 모르겠네. 이거 이 정도 비면은 이거는 뭐 우산을 써도 젖는 상황인데, 아 이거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았네. 자, 그래도 로또는 또 사야 되니까 여러분들 제 거랑 똑같이 구입하지 마세요. 당연히 똑같이 구입하지 않으실 거라고 저는 믿지만은 못된 맘 가지셔가지고 똑같이 사봐야지 이러시면은 돈 날릴 수 있는 상황이 좀 발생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좀 피해서 사시길 바랄게요. 잠실 매점권은 좀 연번 이거 조금 거슬리네. 아, 이번 주 또 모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여러분들 좀 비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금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 비 온다. 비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